높은 빌딩 숲 아래 이 키 작은 마을은 범일 오동 매축지 마을입니다. 한 사람이 겨우 다닐 만한 골목 사이로 다닥다닥 붙은 슬레이트 지붕이 눈에 띄는군요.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마을 곳곳의 오래된 가게에서 옛 시절 추억을 떠올리는 분들도 계실 테지요. 주목할 만한 것은 달동네의 외형을 간직한 이 마을이 특이하게도 도심 속 평지에 자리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매축지 마을은 언제 어떤 이유로 생겨나게 됐을까요? 매축지 마을의 역사를 알 수 있는 기념비가 있는데 일제강점기 대륙 진출을 위한 발판으로서 부산진을 매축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부산항을 세계적인 항만으로서 그네들로서 이제 대륙을 진출하기 위한 어떤 관문으로서 어, 키우기 위해서 부산항을 쭉 매축해 오다가 어, 항만을 매축한 인접은 이제 도시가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도시와 약간 떨어진 지역에 일종의 당시로서는 외곽 지역에 해당됐던 이 일대에 거대한 매축을 하게 된 것은 항만 물류의 어떤 배후 지역으로서 어, 매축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매축의 역사는 일제강점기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개항 이후 많은 일본인들이 들어오자 일본은 시가지 및 항만 배후지, 공업용지 부족을 이유로 수많은 땅을 매축합니다. 오늘날 부산의 모습은 당시 매축으로 이루어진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일본은 전관 거류지 일대를 벗어나 산 너머의 부산진을 주목합니다. 부산항 배후지이자 공업지구로서 대륙 침략을 위한 일본의 야욕을 실현하기 안성맞춤인 곳이었죠. 하지만 일본의 패망과 한국전쟁으로 부산진 매축지는 피난민들 차지가 됩니다. 사람이 살기 거친 땅이었지만 가릴 처지가 아니었죠.
아유, 뭐 그때는 장화 안 신고 실제 못 다녔다고. 여기 뭐 이제 포장도 안 했고 매일 그냥 막 뻘꾸대라 얘가 뭐 매주 매주 가다 보니까 이게 땅을 이제 뭐 메꿔서 이제 지었으니까 참 뻘꾸대라 비만 오면.
내 한 몸 누일 곳이 귀했던 시절 피난민들은 매축지에 움막이며 판잣집을 지어 살기 시작합니다. 마을 한쪽에는 초기의 집 모습을 재현해 놓은 곳이 있습니다. 대나무 조각으로 뼈대를 만든 다음 안팎으로 흙을 발라 얼기설기 집을 완성했죠.
아주 형편이 없는 사람들, 형편이 딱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이 여기 모여들기 때문에 그분들이 제대로 된 건설 장비가 있을 리 만무합니다. 대오리 같은 걸 가지고 간단하게 엮어서 거기다가 그냥 황토를 갖다 벽을 치면은 그만 앞뒤 집 나누어지고 살게 되는 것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한데 어우려 살아야 했던 시절, 집과 집 사이에 공간을 두는 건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 문제는 이런 가구 배치가 훗날 매축지 마을에 큰 재앙을 불러일으켰다는 겁니다. 미군 부대 송유관에서 새어나온 휘발유가 사건의 시작이었습니다.
야야야, 저거 석유 석유 아이가? 오, 그래. 휘발유네. 이야, 냄새 지긴다. 근데 저기에 불 붙이면 불 붙겠나 안 붙겠나? 당연히 안 붙지. 기름이랑 물이 섞였는데 불이 붙나? 그, 그러면 한번 붙여볼까? 붙여보자. 볼까? 그래.
청년들은 자신들의 호기심이 마을 전체를 태우리라곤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여기가 이게 판자이기 때문에 붙었다 하면 꺼지지 않는 불이죠. 그런데다 바람까지 내려 불죠. 이 근원이 쭉 따라 내려가가지고 기름 탱크가 있는 그, 아, 그, 아, 그 주변 또 그리고 바닷가에 돼 있는 배까지 한꺼번에 폭발을 하고 야단법석이 난 겁니다. 그럼 그거는 어떻게 걷잡을 수 없을 만큼 되어버린 것이죠. 소방서가 뭐 오니 안 오니 상관없이 순간적으로 교회 아래쪽에 몽땅 불바다에 휩쓸려 버린 겁니다. 바로 이 현장, 이 현장입니다.
아이고 시원해라. 이게 얼마만에 감는 기고. 이게 무슨 냄새고?
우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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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수로만 뭐 하는겨? 버뜩 피어서! 어, 우리 금수리! 금수라! 우리 우리 금술 엄마 금술이 못 받는겨. 금수아버지, 아버지도 어, 지금 이분은 조상님도 구원 못해요. 지금 가시면 죽습니다.
아, 금순아, 아이고, 금순아, 금순 엄마, 우리가 뭔 죄가 있노? 살만하니까 지랄 같은 불이 나가 저 자식을 데리고 가노. 차라리 내를 데리고 가라, 내를.
그, 금수의 아버지요.
그, 금순 엄마,
아,
니 살아있었더라.
야, 집 무너지기 전에 간신히 빠져나왔어요. 그래도 우리 금수 무사합니다. 예.
아이고, 하느님 부처님, 참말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걷잡을 수 없이 커진 불 때문에 오백여 가구가 송두리째 타고 삼천 명의 이재민이 생겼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마련한 보금자리가 한순간에 날아갔죠. 특히 야간 작업을 마치고 돌아와 아침잠을 청했던 인근 공장의 여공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마냥 손 놓고 있을 수 없었던 매축지 마을 주민들은 자력으로 복구에 나섰습니다. 비닐 천막 등을 이용해 재주껏 집을 지었죠. 불행 중 다행인 것은 마을 근처에 부두가 있어 그나마 일자리를 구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금순 엄마 안 들어가나?
금순 아빠 마칠 때 다 됐는데 기다렸다가 같이 들어갈라고.
엄마야, 아직도 신혼인갑네. 돈도 못 버는 남편 뭐가 좋다고.
부두에서 일하면 다 그렇지. 요즘 같은 세상에 일자리 있는 것만 해도 되고.
치, 그 잘난 무연탄 지게꾼. 무연탄 때문에 온 동네 먼지 날리는 것 좀 봐라. 내가 빨래를 못 늙었다.
아, 옌뱅. 무슨 넓은 마누라 귀신이라도 씌었나. 와, 언니는 그런 남편이라도 있나?
치, 참네. 좋오네 시커먼스.
엄마야, 금순 아버지 고생 많으십니다.
이 아줌마 와 이라노?
아, 가지마 진짜. 씨. 니는 그 남편 얼굴도 못 알아보나.
아, 뭐가 보여야 말이지.
에이그, 에이, 진짜. 에이. 일도 이제 못하겠다. 하루 종일 일해도 월급은 쥐꼬리만 하다 이가.
금순 아빠요. 이 마을에 부두 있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압니까? 다른 사람들은 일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금순이 클 때까지 조금만 힘내이소.
네, 그래도 부두에서 일한 덕에 끼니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먹고 살기 힘든 시절, 주민들의 또 다른 수입원은 미군 부대에서 빼돌린 군수물자였습니다.
삼촌요, 그 정보 믿을 만한 겁니까?
양키 통역한테 돈 찔러주고 얻은 정보입니다. 그 교대 시간 십 분이 제일 헐렁하니까 지금 움직이면 됩니다.
이야, 그니까 이게 오십오 보급창으로 갈 물건 미제란 말이지, 미제?
형수요, 딴 건 건들지 말고 그 내가 가르쳐준 알파벳 있지? 그 큐엠, 큐엠 그것만 딱 찾으이소. 그게 그 피복이랑 모포가 들어가지고 그게 돈이 되는 겁니다.
큐 엠. 알겠습니다.
Hey, what are you doing?
형수요, 칩시다. 이 양키 새끼, 누구랑 그건가?
와 이래 하노? 혹시 엠피한테 잡힌 거 아이가?
정말 진짜 주디를 꼬매뿔란 말. 자꾸 재수없는 소리 할기가.
아니 그러길래 오빠야가 가면 될 거를 괜히 올케 언니한테 보내갖고.
너그 올케 언니가 내보다 백 배는 더 잘 뛴다. 막 이렇게 막 뛴다. 아나.
오빠야 왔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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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나?
뭐, 뭐, 뭐,
왔나?
이 군수물자들은 깡통시장, 즉 지금의 국제시장으로 팔려나갔습니다.
제제 부도 저제 오십오 부대에서 저 올라가면은 지금 가면은 집에 우리 돈 사무실이 있는데 그 앞에 전부 저 집이 생겼지만 그 밑에 약간 창고가 하나 있었어요. 하나도 안 걸려요. 우리 우리 한국 형상들 그거 안 건드려요. 그 뭐 미국놈 물건이니까. 그럼 뭐 가가면 되는 게라 뭐 가가면 이제 야 지가 잘하면 이거라 못하는 거는 병신이라.
군수물자를 빼돌리는 또 하나의 방법은 마을을 지나는 물자 수송 열차를 트는 것이었습니다. 열차가 잠시 느려진 틈을 이용해 쏜살같이 달려들어 물건을 가져오는 것이죠. 전쟁으로 제대로 된 경제 활동이 이루어질 수 없었던 시절, 미군의 감시를 피해 군수물자를 훔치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얼마나 사회에 깊숙이 일어난 현상인지 얌생이 몬다는 신조어까지 생겨났죠.
소위 얌생이 몰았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게 한국전쟁 시기에 만들어진 어떤 부산 지역에서만 나오는 표현입니다. 이 염소를 그 소위 그 전략 물자를 나누는 그 야적해 놓은 곳에 그 일부러 들여 넣어 가지고 이제 그 뭐랄까요, 그 뭐 전략 물자로 온 그 수송 물품들을 한두 박스씩 가져 나오면서 만약에 들키거나 이러면은 내 염소 찾으러 왔다. 그래서 이제 그 이제 변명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뭐 이, 어? 그러한 물건들을 시장에 내다 팔고 이렇게 생계를 잇게 되는데 그 물건을 어디서 났느냐, 얌생이 몰았다라는 표현이 나오게 된 지역이 이곳이기도 합니다.
매축지 마을의 나이 어린 누이들과 딸들도 생활전선에 뛰어들어야 했습니다. 학업을 포기하고 마을 인근 공장에 취직한 겁니다. 가족을 위해 희생한 경우가 대부분이었죠. 여공들이 세들어 살던 다락방, 두 평 채 안 되는 좁은 방에 여러 명의 여공들이 새우잠을 자면서 가족들이 행복해질 날만을 꿈꿨을 겁니다.
여 근처 사는 사람 다 그래 됐어요. 조방에 다니는 사람 조방에 다니고, 여, 여 국제고무공장 다니는 사람 국제고무공장 다니고 그랬다 아닙니까? 옛날에는 여 빈집이 없었어요. 다락방도 막 새가 났는데 뭐.
마을에서 오부도로 향한 곳에 자리한 오십오 보급창. 천구백오십 년부터 군수물자 수송을 위해 미군 시설이 있던 곳입니다. 당시 미군을 상대로 성매매를 하는 양공주들이 매축지 마을로 몰려들었습니다. 양공주는 생계를 이어가기 위한 삶의 또 다른 방식이었습니다.
양곡주만 했어요. 그 부대 앞에는 저 지금 뜨고 있죠. 뜨고 있는 그 자리가 전부 양곡주 집이야. 전라도서 그러고 저 뭐 대구 뭐 시골에서 아가씨들이 벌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한 동네 아가씨들 써 뭐이가 방 하나 빌리가 뭐 깨구리 잠을 자더라도 막 그래 다 버리고 먹고 살았어요. 그 당시에는.
양공주들은 저마다 가슴 아픈 사연을 하나씩 품은 채 웃음을 팔아야 했죠.
와 공써 너. 무슨 일 있나?
언니야, 내 이제 더 일찍 출근하면 안 되나?
독한 년. 돈 또 굴렀나?
이번에 동생이 학교 들어가는데 생활비가 빠듯하답니다. 아버지가 학비 좀 어떻게 안 되냐고 그래서 예.
낮에는 공장 일하고 밤에는 일어나오고 니 그러다가 한순간에 훅 간대.
여기에 그런 사연 안 가진 애가 몇 명이나 있겠노? 다 생활비에 학비에 부모 병원비 달라고 일하지. 누가 보면 지만 무슨 효녀 심청인 줄 알겠다.
니는 좀! 금순아, 그러지 말고 제임스랑 결혼해서 미국 들어가는 건 어떻노?
언니! 제임스는 내가 찍었단 말이에요.
아이고 마, 걔는 니한테 관심도 없다. 제임스가 제대도 얼마 안 남았고 지금 니한테 목숨 걸고 있으니까 프로포즈하면 못 이긴 척하고 따라가라.
지가 미국 가면 우리 집은 어쩝니까?
와, 미국 가서 돈 벌어서 붙이면 되지. 모르긴 몰라도 여기보다는 나을 끼라.
그리고 먹고 살기 위해서 그러지. 그것도 하나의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시골에 가서 그거는 이제 학교는 말고는 돈 벌어 가서 시골 가서 논 사고 밭 사고 해가 사. 그러면 가서 산다요. 그래 다 살았어요. 그 당시에는. 그거는 그 뭐 그때는 그거 숨도 아니고 시골이 그런 게.
세월이 흘러 힘겨웠던 그 시절을 아는지 모르는지 벽화로 단장한 마을에선 어느덧 여유로움마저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세월의 풍랑을 몸소 겪으며 치열하게 한평생을 살아온 매축지 마을 주민들이 있었습니다.